요런 식으로 있는 아파트들이 오억에서 육억 정도 매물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밑에 있는 단지들은 삼억에서 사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게을러도 돈벌잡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수원에서의 폭락 아파트들 알아보려고 합니다. 한 삼십오 퍼센트 하락한 아파트들까지 하면 한 이삼십 개 정도 되는데요. 이 중에서도 제일 하락이 큰 다섯 개 단지만 일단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락률로만 살펴보면 오십 퍼센트가 넘는 아파트도 있고요. 순위에서는 육 위라고 하지만 사십삼 퍼센트나 떨어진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징이라고 하면 권선구, 영통구, 장안구 이렇게 세 개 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팔달구는 하락 아파트에서 없는데 하락률이 높긴 합니다. 그래서 수원에 있는 네 개 구 고르게 하락을 했구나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살펴보실 수원 특례시 폭락 아파트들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실거래가 기준이고요. 중개거래만 했기 때문에 직거래는 제외를 했습니다. 그리고 한 오백 세대는 되는 아파트, 한 사백오십 세대 이상 아파트들은 포함을 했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일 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일 위는 권선구에 위치한 호매실 엔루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세대수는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사백삼십 세대고요. 이천십칠 년 일월에 건축했기 때문에 육 년 정도 된 아파트다. 그래서 준신축 정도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이 엔루체 아파트에서 밑으로 쭉 내려가면 수인분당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도보로 이십오 분이 걸리기 때문에 아마도 마을버스 이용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호매실이라고 하면 신분당선 이슈가 있었던 호매실역이 들어오는데 이 역에도 가려면 위로 도보로 삼십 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여기도 버스로 이용해야 되는 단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나가면 호매실 아이씨가 있기 때문에 자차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과천이라든지 사당 뭐 이런 쪽에 가시기는 편리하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엔루체 아파트에서는 능실초등학교를 가게 되고, 능실중학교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니까 엄청 좋진 않지만 그래도 보통보단 이상이라고 할 수 있고, 호매실고등학교도 보통보다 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뭐 학군이 그렇게 뛰어나지는 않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엔루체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삼십사 평이 최고가가 팔억 칠천만 원이었는데 일월 십이일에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 나오면서 굉장히 많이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사억 삼천오백만 원이나 하락을 했고요. 하락률로는 오십일 퍼센트나 하락을 했습니다. 이 사억 이천오백이 사 층이기는 하지만 다른 거래들도 사억대 매물들이 꽤 거래가 됐기 때문에 사억대 매물이 꽤 있을 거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억 이천오백만 원은 쭉 내려가면 한 여기까지도 거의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천십팔 년도 말 가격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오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지역에서 과연 이 거래가로 정말로 살 수 있는지 살펴봤는데 최저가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지만 지금 호가로 나와 있는 건 오억 사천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호가랑 최저가의 차이가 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나기 때문에 굉장히 차이가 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전세 최저가는 이억 오천만 원인데 삼억 삼천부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차이도 거의 일억 가까이 나기 때문에 실거래가랑 최저가랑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억 삼천만 원 정도의 전세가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있는 삼억 이하보다는 조금 상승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억 오천까지도 내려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수원에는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전세가는 더 내려갈 수도 있겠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호매실이 굉장히 크지만 요 엔루체 주변 아파트만 일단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엔루체 아파트는 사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됐고, 옆에 있는 금호 어울림 같은 경우는 오억 천만 원에 거래가 돼서 조금 더 금액대가 높은 걸 볼 수가 있고요. 경남 아너스빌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에 최고가를 찍은 다음에 거의 거래가 없는 상황이고, 조금 더 호매실 중심에 가까운 한양수자인 같은 경우도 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거의 사십 퍼센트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호매실이라는 지역이 육에서 칠 년차 아파트들이 많은데 사억 초반부터 삼십사 평을 찾을 수 있다, 이런 점에서는 사억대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 사억이 바닥일까 라고 생각한다면 아직 전세가가 조금 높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바닥은 아닐 수도 있겠다, 조금 더 내려가서 정말로 사억 극초반까지 내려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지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락이 심한 지역은 영통, 신성, 신안, 쌍용, 진흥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이름이 특이하게 이렇게 네 개 단지가 모여 있는 것처럼 이름이 되어 있습니다. 천육백 세대나 되는 아파트고 구십칠 년 십이월에 건축을 해서 리모델링 이슈가 있는 아파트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십오 년 차가 되기 때문에 조금만 더 지나면 재건축 이슈도 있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영통초등학교를 가는데, 영통초등학교는 그래도 경기도에서 굉장히 좋은 학교다. 영통중학교도 팔십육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꽤 좋고, 태장중학교도 팔십구 퍼센트, 학력이 우수하다 라는 점을 알 수가 있고요. 상권으로는 홈플러스랑 이쪽으로 가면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있고요. 수인분당선을 걸어서 십 분 정도 가면 이용할 수 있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이 영통역에 추가적으로 인덕원 동탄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교통호재가 있는 곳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군으로는 이쪽으로 쭉 가면 있는 영동중학교가 경기도 상위 사 퍼센트라고 하고요.
특목고나 자사고를 칠 퍼센트 정도 보낸다고 하니까 백 명이 있으면 여덟 명 정도 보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이십사 평에서 큰 하락이 있었는데 최고가가 육억 정도 갔었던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최근 거래는 삼억까지 내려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액으로는 거의 삼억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하락률로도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사십구 점 칠오 퍼센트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십육 층이고 저층인 매물도 아니고 다른 층수 매물들에서도 삼억 초반에 거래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 가격에 거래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육억에서 삼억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지만 이천이십 년도 정도의 가격으로 돌아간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 그 전 가격은 어떻게 보면 이억 오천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작은 가격, 그래서 그 전 가격보다는 오천만 원 정도 올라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가 그래도 꾸준히 오른다고 생각을 하면 지금 한 삼억 정도의 가격이 어떻게 보면 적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호가를 한번 살펴보면 최저가는 삼억이었는데 삼억 이천만 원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매물은 삼억 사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매물이 촘촘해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도 최저가랑 차이가 이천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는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 매물 같은 경우는 최저가가 일억 팔천이었는데 그거보다 더 낮게 일억 오천부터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가랑 매매가 차이는 한 일억 오천 정도 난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세가가 정말 일억 오천까지 내려간다고 한다면 이 가격은 이천십일 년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가격보다는 더 내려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전세 자체는 바닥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 아파트가 오래됐기 때문에 전세가가 조금씩 하락하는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있다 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주변에 똑같이 하락한 아파트가 있는데요. 영통 벽적골 팔 단지 주공 아파트입니다. 팔 단지는 방금 보신 진흥 아파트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있는 아파트고요. 여기는 다 리모델링 이슈들이 있는 아파트들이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 천오백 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고 구십칠 년에 건축이 돼서 마찬가지로 이십오 년이 조금 넘은 아파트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신영초등학교를 가게 되고 신영초등학교 같은 경우 굉장히 학군이 좋은 걸 알 수 있고, 여기 있는 영동중학교가 마찬가지로 학군이 좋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팔 단지 주공 같은 경우 망포역을 이용하시면 도보 십 분 정도로 수인, 수인분당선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앞으로 생겨나는 인덕원 동탄선도 한 십사 분 정도면 가기 때문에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상권은 마찬가지로 홈플러스나 이마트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벽적골 팔 단지 주공 아파트는 이십이 평에서 굉장히 큰 하락을 보였습니다. 최고가가 사억 구천만 원인데 거의 오억에 달한 걸 볼 수가 있죠. 최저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이억 사천만 원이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하락률로는 사십팔 점 구팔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 하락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거래들도 이억 육천, 이억 칠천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억 오천에서 이억 칠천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억 오천이라고 한다면 여기 있는 가격이고, 이 가격 같은 경우 이천이십 년도 가격이기 때문에 삼 년 전 가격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전에는 한 이억 이천 정도에서 정체를 하다가 좀 내려갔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이 가격을 쭉 살펴보면 요렇게 이었을 때는 한 이억 오천만 원 정도에서 이억 육천만 원이 이 상승률을 그대로 가져왔을 때 적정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는 그래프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최저가가 이억 오천만 원인데 호가를 살펴보면 이억 구천, 삼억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가가 이억 오천만 원인데 그래도 오천만 원 정도 하-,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 이상 비싼 호가를 볼 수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일억 팔천만 원이 그래도 저렴했는데 매물들은 일억 칠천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는 최저가가 거의 다 반영됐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일억 칠천이나 일억 팔천이라고 한다면 이 정도 가격이고, 이전 가격으로 봤을 때는 거의 이천십사 년 정도 가격까지도 왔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전에도 이렇게 이 가격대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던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팔 단지 주공 같은 경우는 전세가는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면 어느 정도 적정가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십이 평은 조금 애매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 평형인 이십오 평에서도 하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십오 평은 거의 육억인 오억 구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갔었는데 최저가가 삼억 이천만 원에 이렇게 거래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에도 거래가 됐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도 이렇게 거래가 돼서 이월 달에 거래된 거는 이 층이니까 좀 저렴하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십이월 달에 거래된 건 십칠 층으로 어느 정도 이 가격대에 형성되고 있다 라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삼억 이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아직은 이천이십 년 정도 금액밖에 되지 않고 그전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쭉 선을 그려보면 한 삼억 정도가 적정하지 않나 싶은데 삼억 이천만 원의 최저가가 아직은 형성돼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호가를 살펴보면 최저가는 삼억 이천만 원인데 그것보다 저렴하게 삼억 천만 원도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매물 같은 경우 일 층이라서 조금 더 낮게 내놓으신 것 같고 그 다음 매물로는 삼억 오천 이렇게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랑, 최저가랑 호가 차이가 오천만 원보다 작다, 이 점을 알 수가 있고, 전세 같은 경우 최저가가 일억 오천인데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은 일억 구천부터 나와 있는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억 오천부터 일억 구천 이 정도 가격에 형성이 되는데, 이 정도 가격이라고 한다면 이천십이 년도 가격이기 때문에 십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 라고 볼 수가 있어서 전세는 어느 정도 바닥에 형성된 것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영통의 아파트들도 오십구 제곱미터 기준으로 한번 시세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지금 살펴보신 신성신안 쌍용 아파트 같은 경우 삼억에 거래가 됐고요. 방금 보신 팔 단지 주공은 삼억 이천만 원, 그 옆에 있는 아파트도 삼억 원, 그 역하고 조금 가까우면 삼억 팔천만 원, 삼억 칠천만 원, 그 다음 주공 아파트는 삼억 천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길을 건너고 나면 오억 육천만 원, 사억 오천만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아파트들은 삼억 초반에 아파트들이 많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 반대편에 길을 건너서 있는 아파트들은 삼억 후반부터 사억 원 정도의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다 라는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영통구는 삼성에 일하시는 분들도 많이 거주하시고, 그 다음에 나름 수원에서 학군이 이쪽 밑에 편으로 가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요가 있을 걸로 생각을 하는데, 이십오 평이 삼억 초반대면 그래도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런 단지들 같은 경우 리모델링을 하고 나면 조금 더 새 아파트 느낌이 나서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 리모델링이라는 게 수익성이 잘 나와야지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요즘같이 물가가 올라가면 또 많이 밀릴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번째로 보실 아파트도 영통구에 있는 망포 현대 아이파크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사백팔십구 세대인 아파트고 이천이 년 시월에 건축이 돼서 지금 십 년 정도 된 아파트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영통에서 망포라고 하면 선호도가 있는 지역이고, 이쪽에 굉장히 학원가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학원들을 가기 좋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파크 투에서는 잠원초등학교를 가게 되고, 옆에 있는 잠원중학교도 학력이 팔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괜찮고요. 망포중학교 같은 경우 구십 퍼센트가 넘어서 S등급을 받는 학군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망포역까지 도보 십 분으로 가면 수인분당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가셔서 장을 보시면 좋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의 실거래는 삼십오 평에서 하락이 있었는데요. 육억 구천오백만 원, 거의 칠억 원에 달하던 아파트가 사억 천만 원, 아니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된 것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억 구천만 원까지 내려갔다 그러면 삼억 원이 하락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하락률로는, 하락률로는 사십삼 점 팔팔 퍼센트, 거의 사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억 구천만 원, 사억 천만 원 같은 가격들은 조금 저층에 위치한 것을 볼 수가 있고, 사억 오천, 사억 이천 같은 경우도 중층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삼억 구천에서 사억 천만 원 정도 가격이라고 하면 이천이십 년도 가격이기 때문에 한 삼 년 정도 가격으로 돌아왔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삼억 오천에서 삼억 사이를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를 했기 때문에 삼억 오천이라고 하면 좀 올랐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상승 추세는 아니어서 예측하기는 좀 어렵지만 한 십 년 전 가격보다 오천만 원 정도 오른 금액이니까 어느 정도 일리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대 아이파크 호가를 살펴보면 최저가는 삼억 구천만 원인데 사억 칠천만 원부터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랑 호가랑 차이는 거의 일억 원 가까이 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 같은 경우는 이억 칠천만 원이 최저가였는데 전세도 굉장히 높게 팔천만 원이나 차이 나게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한 개 매물만 나와 있고 그것도 일 층인데 이렇게 높게 나와 있다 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세가를 삼억 오천이라고 하면 그래도 위에 몇 건이 없기 때문에 꽤 비싼 금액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 한 이억 오천까지는 생각을 해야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수원에 입주가 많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입주 아파트들이 전세 물량이 많이 나온다 그러면 더 하락할 수도 있다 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망포 주변의 가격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 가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아이파크 이 차 같은 경우는 삼억 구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그 밑에 있는 동수원 자이 일 차, 여기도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하락을 보이면서 사억 오백만 원, 자이 삼 차는 사억 구천삼백만 원, 엘지 빌리지 이 차는 사억 사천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금 위쪽으로 가면 오억 구천만 원, 오억 오천만 원, 수자인 같은 경우 육억 원 이렇게 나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런 식으로 있는 아파트들이 오억에서 육억 정도 매물이 형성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요 밑에 있는 단지들은 삼억에서 사억 정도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연식에 따라서 차이도 있을 거고, 지하철하고 거리나 뭐 이런 것도 따져서 이런 식으로 시장가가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볼 아파트는 장안구에 위치한 수원 한일타운입니다. 이 아파트는 오천 세대가 넘는 아파트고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지어졌기 때문에 한 이십오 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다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변에 아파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주공뉴타운, 주공뉴타운 뭐 이렇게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야구장이 그렇게 멀지 않은 아파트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홈플러스에서 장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인덕원 동탄선이 들어오면 야구장역이 생기기 때문에 지하철이 들어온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초등학교는 한일초등학교가 굉장히 바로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수일여자중학교도 굉장히 괜찮은 학교라고 볼 수가 있고요. 수일중학교 같은 경우도 평균보다는 이상되는 학교다 라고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일중학교 같은 경우 특목고를 사 퍼센트 정도 보내서 경기도 상위 십칠 퍼센트 정도 되는 학교다 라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한일타운의 거래가를 살펴보면 삼십삼 평이 최고가가 거의 팔억 가까이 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사억 오천만 원이 이렇게 여러 건 거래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서 가격으로는 삼억 오천만 원 정도 하락한 걸 볼 수가 있고, 하락률로는 사십삼 퍼센트 하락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억 오천만 원의 매물들이 삼 층 그리고 십팔 층 이렇게 있기 때문에 다양한 층수에서 이런 거래들이 일어난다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사억 오천만 원이라고 하면 이천십구 년도 말 가격 정도 될 것 같고, 이 한일타운 같은 경우도 삼억 오천에서 가격을 꾸준히 있다가 일억 정도 아직은 상승한 금액이다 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부터 꾸준히 이렇게 상승을 했다고 하면 사억에서 사억 오천만 원 정도가 적정가다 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한일타운 호가를 살펴보면 최저가는 사억 오천에 거래가 됐는데 오억부터 이렇게 매물이 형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최저가랑 호가 차이는 오천만 원으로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전세가 같은 경우는 갱신하신 분이 이억 오천만 원에 있고 신규로 하신 분은 이억 칠천만 원이 최저가인데 어떻게 보면 이억 오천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일 층이고 삼 층이라 좀 저층이긴 하지만 이억 오천부터 전세를 구할 수 있다 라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억 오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쭉 내려가면 이천십오 년도 가격이기 때문에 팔에서 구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갔다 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 정도 가격이면 전세는 바닥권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일타운 주변에는 아파트들이 많지 않아서 가격을 조금만 알아봤는데 팔십사 제곱미터는 한일타운은 사억 오천만 원이고요. 주공 뉴타운 일 단지 같은 경우는 삼억 팔천만 원, 그리고 경기장 옆쪽에 조그만하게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오억 팔천만 원이고, 나머지 아파트들 같은 경우 굉장히 오래전에 거래가 됐기 때문에 실질적인 가격이다 라고 찾아보기는 조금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 두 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삼억 팔천부터 사억 오천 사이에 구할 수 있구나 라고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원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입주 물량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입주가 아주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사 년, 오 년, 삼 년 동안 나와 있는 아파트들이 만 삼천 세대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 만 삼천 세대 중에 이 만 삼천 세대 중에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는 것들의 전세가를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이 아파트들의 총 세대수는 칠천 세대가 되고 이 중에서 팔십사 제곱미터의 전세가를 한번 가지고 왔습니다. 그랬을 때 앞으로 지어질 아파트들의 전세가가 삼억 삼천부터 시작하는 걸 볼 수가 있고 오억까지 형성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화성이긴 하지만 굉장히 영통 망포 쪽에 붙어 있기 때문에 여기 넣어놨고요. 수원으로 확인을 하더라도 삼억 오천도 확인을 할 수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주 시기가 가까우면 전세를 놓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가격을 낮춰서 내놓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삼억 삼천에서 삼억 오천 사이에 팔십사 평의 새 아파트의 전세를 구할 수 있다 라고 확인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된다면 구축 아파트의 전세도 내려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에서 살펴보신 아파트들 리스트를 한번 모아봤는데요. 최저가와 호가의 거리가 가까운 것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세 호가가 앞으로 들어올 입주 물량하고 비슷한 것들은 조금 빨갛게 표시를 해놨고요. 그것보다 많이 떨어져 있어서 영향을 덜 받을 것 같은 애들은 이렇게 노란색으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전세가 대비해서 매매가가 얼마나 비싼지를 알아볼 수 있는 전세가율 같은 경우도 육십 퍼센트 정도는 넘으면 매매가가 너무 비싸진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계산을 해봤는데 이렇게 세 군데 아파트가 지금 호가 기준으로는 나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망포 현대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세가가 너무 높게 나와 있어서 높게 나온 거기 때문에 조금 조심을 할 필요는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제가 표시한 것 중에 모든 색깔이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는 벽적골 팔 단지 주공 아파트 이렇게 나와 있다. 그래서 이 아파트 주변의 가격을 면밀히 살펴보시면 괜찮은 가격에 아파트를 구하실 수도 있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수원 아파트에 대한 생각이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앞으로도 아파트 시세 정보 빠르게 알아가시려면 구독 눌러주시면 좋겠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